보이스피싱 대응 제도를 악용한 이른바 통장 묶기 사기 급증하고 있다. 모르는 사람에게 돈 한 번으로 계좌 전체가 멈춰선다. 피해자는 일부러 피해자 계좌로 돈을 보낸 뒤 은행에 보이스피싱을 당해 속아서 송금했다고 허위 신고한다. 그러면 은행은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에 따라 즉시 지급 정지를 걸어야 하고, 이 과정에서 해당 통장뿐만 아니라 피해자 명의 모든 계좌의 비대면 거래가 한꺼번에 중단된다. 이때 피해자가 신고 취소해줄 테니 합의금 요구한다. 보복 복수 목적으로 피해자를 고립시키는 경우도 있다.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. 직접적으로 연락하지 마라. 개인정보 누출로 돼 이 차 협박 빌미를 주게 된다. 그리고 계좌에 돈 들어온 돈 액수와 상관없이 사용하면 안 됨. 횡령죄 성립될 수 있음. 해결책은 이의 제기 절차 착수. 두 개월 이내 은행에 이의 제기해야 된다. 여러 가지 증거를 모아 제출해서 소명해야 된다. 입금자와 무관하다. 거래 내역, 메시지, 경찰 신고 내역 등 제출. 핵심 자료 경찰서에서 발급받는 사건. 사고 확인원은 은행 심사에 큰 도움 된다.